누군가에겐 낯설고 누군가에겐 친숙한 이 공간. 이곳은 숯가마 찜질방입니다. 오늘은 배우가 아닌 꾸밈 없는 제 모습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찜질방을 좋아하는 여자, 저의 친숙한 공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저희 다섯 명.
다섯 분.
네. 옷은 어, 어, 아, 네.
예. 이 정도 안 될까요?
네.
이따 뵐게요.
네.
아, 이게 다 이렇게 슬레이트 한번 쳐주시죠.
오케이.
우리 너무 웃기다.
아니, 내가 살면서 여배우랑 올 거라고 생각했어.
위험했습니다. 어.
<laughs> 어, 간지 나시는데요? 이거, 이거. 이모, 저희 식혜 들고 가야 되죠?
아, 여기, 여기 있어요.
어, 여기는 식혜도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근데 <laughs> 나보다 지금 감독님하고 <laughs> 너무 즐거워하는 거 아니야?
이 촬영 자체가 너무 이상해.
어, 여기는 지하방이라서 맨발로 하는 게 좋은 거 같아요. <laughs> 어디 어디야?
아, 맨발로 하는 거예요?
저기 올라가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암너?
여기서부터. 아, 발 부끄러우니까 좀 찍지 말아줄래? <laughs>
어, 어, 어.
근데 이상한 소리 내지 말아주실래요?
너무 아파요 정말.
<laughs> 이게 다 건강해지기 위한 지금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입니다. 오, 여기는 일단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기 보면 중고온, 중온, 저기 끝에가 가장 온도가 낮은 데라서 처음에는 좀 낮은 곳에 들어가서 이제 몸을 푸는 게 좋긴 할 것 같아요. 여기 펄펄 끓고
오늘도 찜질방은 열일 중이네요.
꽃방. 왜 꽃방이지? 일단 이곳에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계신 것 같아요.
슬리퍼가 있어.
좀 넘었을 것 같아.
장난 아니야. 여기로 들어갑시다.
아니 이게 약간
근데 한 명 누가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빨리 빨리.
빨리.
막는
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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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 선생님.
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너무 더워?
잠깐만.
왜 너무 세?
잠깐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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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잠깐만 앉을까요?
뜨거워?
사태를 조금 수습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왜 들어갔다가 바로 나오셨어요?
발바닥, 바닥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나마 그런 것 같아.
나무 시식으로 가는 거. 네, 내가 볼 때 나무 시식으로.
나무신이
저 앞에
저기, 저기 앞에.
이 자리를 빌려 막내에게 심심한 사과를 드립니다.
카메라를 가지고 가위바위보에서 졌는 사람이 확인하고 오는 걸로 할까요?
좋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씨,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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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할 수 있어. 아, 뭐 찜질하러 왔으면 찜질을 해야지. 지금 저 사람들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저 사실 오래 못 있거든요, 찜질방.
아닙니다. 제가 찍어드릴게요.
오.
그럼 감독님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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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어가서 날 따줘야지.
아니, 손만 집어넣을게요.
근데 여기 어? 있을만해요. 진짜로. 아이고, 원래 바닥에 이렇게 앉기 편하게 돼 있는데. 응. 우와. 오. 아니야, 가... <laughs> 괜찮죠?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 난 있을만한데 왜? 아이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다시는 꽃방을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아, 여기 바닥이 좀 뜨거워.
어, 우리 잠깐 회의 다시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laughs> 잠깐, 잠깐만 나갈까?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 얼굴 빨개진 거 봐. 아우, 저 이제 잠깐 있었으니까 조금, 아, 노래도 나오고.
다 하신 거예요?
아휴,
끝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두 시간을 달려와서?
이러고서 좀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서 땀을 쫙 빼야 돼. 아, 근데 땀이 안 났어, 지금. 사실 이 정도는 아닌데 지금 남자 세 분이 <laughs> 오도방정을 떨어가지고 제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인영 씨가 제일 힘드신 것 같아요. 제일 힘들어 보여가지고.
이러려고 오는 거예요. 저 저온에 가야 되는데 아, 사람이 계셔가지고.
좋은 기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여긴 신발 벗고 가는 거야. 아, 그래. 여기지. 우리가 아까 너무 뜨거운 데 들어갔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누워서 등을 지지고 땀을 이제 누워있으면 이제 송글송글 땀이 올라온단 말이죠.
누구랑 자주 와요?
친구들하고,
언니들?
응. 아, 몸이 너무 쑤셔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의외로 여기 오면은 개운해져요. 몸이 가벼워져. 땀을 쫙 빼니까. 근데 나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의외로? 여기? <laughs>
아, 지금 쉽게 그립은 진짜 잘 어울려요.
이거 약간 그 술도녀의 원장 선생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맞아, 맞아, 맞아. 나 그거, 그거 얘기 들었어. 아, 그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요가 동작 중에 횡단보도에서 나무 자세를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마스테.
이걸 근데 왜 하는 거야? 이거 이따가 엔딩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다시 해줘.
왜? 나마스테. 왜 잘, 잘 찍었죠?
우리가 지금 살짝 지쳐가지고.
아, 진짜 왜들 그러는 거야.
아, 너무 힘들어.
여기서 굴러도 다니는데 지금. 아, 그거 해야겠다. 왜 그거 알아요? 이렇게 누워가지고. <laughs> 아니, 왜 어른들 막 이러면서 운동하잖아.
네.
자, 누우세요 이제.
어, 근데 좋은데요?
따뜻해? 어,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어, 누우니까 진짜 좋다.
아, 이렇게 하면 살도 빠지고.
아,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앵글이 얼마나 웃기다고. 지금 안 나가 우리?
더워. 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뜨거운 찜질이 끝나고 찜질방의 오후가 밝았습니다.
야, 우리 동네 형 같아 지금.
이런 맛이죠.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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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넌 이름이 뭐니? 아이고. 어.
오, 오.
오! 강세야!
수컷이에요?
우리, 우리 슈슈 마사지 이렇게 해주면 너무 좋아하는데.
강아지 표정 봐. <laughs> 너무 시원해하고 있어.
시원하세요? 음. 취하네요. 이 분위기에.
너무 웃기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자, 자연인 같으세요.
진짜 자연인.
어, 예쁜 거 찍어줘요, 감독님.
도저히 그 컨셉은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배가 좀 많이 고파가지고.
슬슬 식사하러 가보실까요?
가볼까요?
예.
땀을 뺐으니 기력을 보충해야겠죠. 오늘의 메뉴는 오리백숙입니다.
아니, 나는 먹는 거 찍는 게 힘들다? 자꾸 예쁘게 먹게. <laughs> 그리고 꼭 보여줘야 될 것 같고 막. <laughs> 아, 이거 봐. 자꾸 예쁘게 집으려고 그러고.
그렇게 없어.
진짜 맛있어.
아까 궁금해하셨는데 이게 삼채래요.
삼채?
네. 맵고 달고 쌉쌀한 세 가지 맛 난다 해서 삼채래요. 역시 네이버.
나 이런 거 좋아해. 응, 응. 음, 음, 음! 맵고 달고 쌉싸름해요.
찜질방에서 함께한 하루. 훈훈하고 즐거웠던 하루는 이렇게 저물어 갑니다.
그게 뭐예요? 조그만한 카메라예요.
네, 저보다
아, 저게 이제 유튜브 하는 사람들 저거 갖고 다니면서 찍고 올리고 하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큰 거 있잖아요.
카메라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카메라 이렇게 힘들게 들고 다니고
맞아요.
네, 맞아요.
하지만 요새는 조그만 거 갖고 이렇게 막 들고 다니더라고요.
어, 그런 야,
네, 이렇게 나와요.
오.
유튜브 즐겨 보시는 거 있으세요?
해외여행 다니고 하는 거, 해외여행 다니고.
네.
내가 여행을 안 다녀서 구독자가
나중에 구독 좀 해주세요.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새내기랍니다.
가요, 저희? 인형같이 생긴 두 사람.
네, 인영, 인영.
아, 인형.
네, 인영, 인영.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네.